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23편 4절 말씀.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 평안한 하루를 살아내셨습니까? 휴식과 쉼이 있으셨습니까? 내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문제 앞에 서 있다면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품으로 파고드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는 어떤 이에게는 평안함으로, 어떤 이에게는 두려움으로, 어떤 이에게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낸 하루였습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이었든지 상관없이 오늘 밤 우리 모두에게 평안을 허락하옵소서. 오늘 성경이 선포하고 있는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두려움을 넘어서게 하옵소서. 이 밤도 기도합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심을 믿고 잠자리에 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롭게 시작할 내일 아침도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멋진 하루가 시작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